어? 그걸 내가 왜 돌아가요? 아이고, 전멸? 달려? 툭툭툭툭 툭툭툭툭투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. 엄마야, 올라가네. 아이고 아이고, 다운 다운 다운. 먹을 시간 싹싹 긁어 먹어 보아요. 싹 다 싹 다 긁어 먹어 보아요. 그러면 나는 이쪽으로 가 보아요. 그러면 다시 여기로 가 보아요. 병원을 가 보아요. 뭐야, 벌써? 아유, 뭐 이렇게 빨라. 아잉, 나 나 나. 오케이, 넘어가 보아요. 병원을 들어가 보아요. 엄마야? 아, 왜? 뭐야? 아, 렉 보소? 극혐이네요. 방금 렉 보셨음매 여러분들? 주술사! 내가 왔어. 이렇게 세워줄게. 됐지? 고맙지? 정말 둘 다 발악을 한다. 발악을 해. 너나 나나. 이게 무슨 환장하는 똥꼬쇼냐. 이거 셋 다 만 이천 점 되는 거 아니야? 라이아스, 주술사, 행운아. 네, 구해줄게.
해. 해. 거기 없는데 멍충이. 뭐야? 헤헤헤. 헤헤헤. 오케이. 뭐야? 걸렸다. 엄마야. 아, 습기. 까비. 주술사! 기다려! 어? 엄마야. 주술사, 미안해. 주술사, 미안해. 아, 이런. 아, 이런. 에이. 에이, 독한 놈. 에이. 그치? 내 말대로지? 세 명 만 이천 점. 애초에 나 아니면 주술사가 처덕을 끌었으면은 그냥 이기는 거야. 근데 여기 숟가락들, 여기서 말하는 숟가락은 기계공 샤먼이요. 이런 애들이 껴있으니까 못 이기잖아. 왜? 팀게임이니까. 아, 정말 억울합니다. 이쪽엔 없는 듯. 에이, 씨발. 재수도 없지. 또 누구야? 아, 미역이네 또. 확인이요. 확인. 내려주고.
넘어가는 척 하면 줬다 세우겠지. 확인. 확인. 해독기 돌아감. 수고링. 아우! 아, 전멸. 와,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. 빠르게 돌아서 그냥 팔레트 내려버리자 라는 생각. 그런 마인드. 아, 이게 백 퍼센트가 뜬다고? 오케이. 달려! Run! Forward ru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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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쏙쏙 꺾어주고 꺾어주고 하면은 못 맞히겠지? 그렇겠지? 다시 꺾어주면 못 맞히겠지? 그렇겠지? 여기서 올라가지고 여기서 또 내려가지고 좌우로 창틀 넘어가지고 쏙쏙쏙 런이야! 가속이 그나마 붙어있을 때 런이야. 바로 꺾어주고 다시 꺾어주고 창틀 못 막았지? 막고 싶지? 아하! 안돼요! 살려주세요. Wow! Wow! Nice! 그걸 창틀을 넘어오시면 다시 한 바퀴 더! 다시 한 바퀴 더! 깔끔하게 한 바퀴 더! 어, 나 바보 아니야, 수고링? 그걸 다시 넘어오시면 반대로 한 바퀴 더! 반대, 아헤이, 반대로 한 바퀴 더가 안 되네. 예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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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오케이. 아하. 오? 오, 나이스. 깔끔합니다. 이걸 못 때렸지 뭐야? 내려버려. 네, 수고링. 이십팔 퍼센트? 창틀 넘어가는 거야? 그런 거야? 오케이, 나이스. 여기서 조심조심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못 쏘지? 지능적이야. 나이스! 가더고 가더고 대치미 대치미. 변호사 새끼보다 훨씬 잘하고 있어. 안돼! 맞으면 안돼! 여기서 이십 퍼센트 또 달성 되겠는데? 어떡하지? 아, 여기까지.